결국 지난 고스트파크는 4등을 했고 보상은 물 건너갔군요. 내 부채 유유. 일단 제획 준비를 해야 하는데 여전히 경험치 쿠폰 부족 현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비싸진 2배 경쿠라도 사야 하나 고민하던데 오늘이 10월 1일이었죠. 마일리지 샵이 초기화가 되는 월초라 바로 불이 나게 달려갔습니다. 오, 이 영롱한 잣대. 아, 마일리지가 부족하다니. 아, 참 11이니까 MVP 혜택도 들어오죠. 이걸로 두 번의 소제획은 챙겼군요. 흐흐. 얼른 제획해야지. 제획하고 나서 마을에서 멍 때리고 있는데 고하게 2배 경쿠 1.9억에 판다고 해서 바로 경매장 들어가서 시세 보니 확실히 경매장 시세보다 저렴하군요. 바로 구매해줬습니다. 이걸로 당분간 경쿠 걱정은 없겠네요. 그렇게 힐링 제획을 좀 하려나 했는데 이번엔 준정펜이 아프다고 난리네요. 늘 그래왔듯 재회가 더욱 달콤해지도록 이별을 해주고 나서 무릉정펜과 데일리정펜으로 연명해야겠죠. 제발 신창창섭님 이번 겨울 패치 일반 정펜이 준정펜화 되길 제발. 너무 골치 아파요 저거 진짜. 궁시렁대며 무릉 돌고 이번 주도 해냈군요. 무릉정펜 따냈습니다. 어우, 일반 정펜 냄새. 오래 쓸 아이템을 구매하기 위해 만족할 만한 템을 구매하기 위해 급하게 메소를 쓰지 않고 모으다 보니 어느덧 120억을 돌파했습니다. 이쯤 되니 메소를 쓰기가 아쉬울 정도네요. 정말로 슬슬 목표 아이템을 정할 타이밍입니다. 그런데 제가 제획하면서 생각해봤는데 전투력 증가량이나 공격력 증가량을 봤을 때 방어구 한 부위보다 차라리 쌍내보조를 하나 사는 게 더 강해지는데 체감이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투력 증가량이 방어구랑은 비교가 안 되죠. 아니면 확 그냥 미트라를. 어우, 정신 차리고 다시 보조 매물이나 봐야겠습니다. 전투력 증가량이 장난이 없네요. 아니면 차라리 방패를 살까 했는데 교불인 만큼 엔드템을 사야 하는데 엔드급 매물은 또 없더라고요. 헛생각하지 말고 교환 가능한 보조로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스펙업을 위해 all stat 1이라도 챙기려고 쓰럽을 쓸 fountain 쓸심도 만들었습니다. 이것들도 다 스펙에 도움이 된다더군요. 어라, 쓸심엔 all stat이 없군요. 나가. 보조 매물을 보다보니 제획비가 술술 넘어가서 오랜만에 메소 제한을 전부 채운 날입니다. 다음 날이 돼서도 비숍 보조 매물에서 눈이 안 떼어지는군요. 침이 줄줄줄.
보조 사는 게 맞겠지 뭔가 불안해서 고하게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오, 이걸 또 일반 정펜 발목을 잡는군요. 하, 안 물어봐 됐다 됐어. 자고로 보조 살 때는 에디 마력 두 줄은 국룰이죠. 윗잠이 문제인데 말이죠. 그냥 전투력 증가량이 높은 걸로 사면 되나? 일단 에디 두 줄인 매물로 다양하게 찐 목록에 넣어놨습니다. 보기만 해도 든든하군요. 결국 그날이 와버렸습니다. 비숍 시너지 정상화 이후 첫 검마 2인격입니다. 검마 2인격을 하던 딜러분께 벨페 뜨고 나서 연락을 드렸었는데 상관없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셔서 이번 달도 도전입니다. 검은 마법사 가기 전에 보조를 사고 싶었지만 메소 부족으로 결국 그대로 출발입니다. 일단 검은 마법사용 하이퍼스탯을 새로 찍어주고 포뻥까지 완벽하군요. 리튼할 것 같아서 불안하고 긴장되네요. 풀탐이 얼마나 늘어날지. 그런데 이게 웬걸. 분명 시너지 정상화를 당했는데 불구하고 풀탐이 무려 22분이 나왔습니다. 아니 대체 뭐지, 딜러분이 spec up을 하신 건가? 저도 열심히 spec up을 했지만 그래봤자 겨우 4패에서 배리어 까는 정도. 보상 에픽빔 가냐 창백 가냐. 아, 에픽빔인 줄 알았는데 해방 퀘스트 이펙트였군요. 까비코. 그래도 이 인격에는 무리가 없다는 것을 증명해서 다행이네요. 어차피 보스 세팅으로 바꾸느라 정펜 초기화됐는데 길스 돌리고 보스나 더 갈까요? 고학으로 한 분 구해서 하루 일출격입니다. 헉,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라니 더더욱 집중해야겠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야속하게 직업이 메르시네요. 흑흑, 그분은 잘 지내고 계시겠죠. 우왕 2인격 역시 진짜 편하군요. 하드윌까지 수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구독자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훈훈하게 마무리. 흐흐. 계획에 계획을 거듭하여 146억 정도 모았습니다. 이 정도면 보조 팔면 쌍내 보조 사겠는데요. 최저가에 올려두고 하루가 지났는데 아직도 안 팔려서 홧김에 초특가에 올렸는데 오잉 진짜 실화냐. 10분도 안 돼서 바로 팔렸네요. 165억 덜덜. 매생 이렇게 메소를 모아본 적은 없습니다. 자, 그럼 바로 사볼까요? 뭐야, 170억이라고? 잠시만, 나 지금 보조도 없어서 사냥도 보스도 못하는데 큰일 났다. 비상입니다. 어떡하지? 어디서 메소를 구하지? 잡템으로 5억이 모일 리가 없는데 카에잠 유잠 17성 강화 꽂는 수요가 없고.
아, 이건 진짜 아니지. 친구가 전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드메인 반지 가격이 이 정도구나. 일단 정신 차리고 힘들게 띄운 드메인 반지를 팔아버린다는 슬픈 얘기는 하지 말고 잡템부터 하나씩 팔아보겠습니다. 소재비와 소경축비를 팔다니 진짜 자식 같은 녀석들인데 머리카락이 후두둑 빠지는 느낌입니다.
잠시 후.
아, 제발 빨리 좀 팔리라고. 현기증 날 것 같아. 머리카락과 자식들을 팔았어요. 드디어 170억이 모였습니다. 하, 감격스러운 순간이군요. 매생 가장 비싼 아이템 구매하는 순간 170억 쌍내보조 일시불로 결제합니다. 이거지. 사냥 전투력이 무려 500만이나 증가했네요. 자, 이제 다시 제 창고는 제로가 되었습니다. 0부터 착실하게 모아보겠습니다. 어허. 그래도 쌍내보조 덕분에 사냥도 원활해질 거고 보스 잡는 시간도 더 짧아지겠네요.